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알티비의 디케이 임상춘입니다.
부산 경마를 책임지고 있는 박건우입니다.
자, 이월 첫 주차 마여주간 일 호 경마 부산교차 여섯 개 경주를 들고 찾아뵙습니다. 자, 뭐 아직 금요 경마 경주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늘 말씀을 드립니다. 일 호 경마는 금요 경마 전체적인 경주 결과에 대해서 참조를 좀 많이 하시길 바라는 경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토요일날, 일요일날, 금요일날 못 갔던 마필들은 또 일요일날 마방에서 승부기가 보일 수도 있고요. 또, 어, 금요, 이, 금요일날 승부가 강했던 마방은 또 일요일날은 조금 빠지는, 뭐 기수들도 그렇고 마방도 그렇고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, 에, 그런 점은 참조를 좀 하실 필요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월 십오일 일요일 부산 경주, 우리 박건우 위원님이 마지막 육 경주를, 그리고 제가 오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면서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경주는 경주거리 천 미터 단거리입니다. 국산 사 군 다섯 두, 외산 사 군 일곱 두가 출전을 했는데, 국산 사 군 다섯 두는 모두가 입상 경험이 있고, 외산 사 군 일곱 두는 모두가 또 입상 경험이 없는 마필들 간의 경합이 되겠습니다.
아, 이번 경주가 그 외산마 사 군에서 직전 경주 데뷔전 때 뭐 좋은 그 입상의 한 자락을 아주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이고, 아, 다시 한번, 어, 재검 바꾸서 나오면서, 아, 이 마필, 아, 좀 더 나은 그런 발걸음을 보여주고 시작한 마필이죠. 아, 삼 번마 퀸즈명운, 어, 후지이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. 삼 번 퀸즈명운을 이번 경주 충마로 선정을 합니다.
예. 자, 저도 역시 한두, 요번, 요번에도 조금은 배당을 해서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 게이트에 있는 마필입니다. 삼십일 조 라이스 마방에서 이번 주에 한두 끌고 나오는 마필인데, 이 삼십일 조 마방에서 원래 최시대 기수 안장을 잘 안 올리는데, 주행심사도 최시대 기수가 받았고, 또 데뷔전도 최시대 기수한테 안장을 올렸습니다. 실질적으로 주행심사 때 보여준 걸음은 크지가 않은데, 라이스 마방답지 않게 데뷔전 준비를 오랫동안 했습니다. 육 주 만에 출전을 하는데 상태 좋고 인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초반만 크게 밀리지 않고 따라 붙어준다 그런다면 이 천이백 미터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전력입니다. 그래서 저는 최시대 기수, 뭐 조금은 훈련 주기가 조금은 짧은데 원형 놀이마장에서 마필 컨디션에 굉장히 이 주력을 하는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. 훈련 상태가 약하다라고 보시면 절대로 안 되는 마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캡틴이지를 배당권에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이번 경주 앞선에서 움직여주는 마필들의 어떤 뭐 초반에 선두권들이 아마 강하게 된, 어, 경합이 되는데, 아, 이번 경주 게이트만 안 밀려 있다 그러면은 충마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, 아, 마필이 있죠. 이번 경주 나름대로 아주 좋은 그런 탄력과 힘을 보여주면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, 이번 경주 배당에서도 한번 그 나름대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로서 되는 마필이, 아, 십 번마 롱스트라이드입니다. 아, 십 번마 롱스트라이드 이번 경주, 어, 그 배당권에서 선행 주도하면서 내뺄 수 있는 마필이고요. 어, 천 미터 거리 내려는 온 거리면은 이번 경주, 어, 어, 배당에서 한번 노림수를 줄 수 있다. 십 번마 롱스트라이드를 추천드립니다.
뭐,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예, 외산 마필들은 전혀 입상 경험이 없는 마필들입니다. 그, 그, 그나마 데뷔전에서 삼 착을 한 차례 됐던 삼 번 퀸즈명혼을 어, 끌고 가야 되는 마필이고요. 추구, 그 배팅의 포인트로 놓고 어, 국산 마필 중에서 십 번마 롱 스트라이드, 그리고 저는 배당권에서 유일한 배, 그 데뷔전 나서는 마필인 삼십일 조 마방의 이 번 마유주간 한두 출전 마필, 이 번마 캡틴이지까지 세 마필 압축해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경주입니다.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육군 암말 편성입니다. 아홉 두로 출전 두수는 단출합니다.
아, 이번 경주는 그 천사백으로 펼쳐지는 경주인데, 어, 지난 일월 이십삼일 날 사경주에 뛰었었던 마필들이 다시 한번, 어, 리벤저 게임으로, 어, 데리죠. 어, 사 번 천지교태, 아, 그 다음에 뭐 플래시카드, 어, 와일드로즈. 근데 그 당시에 입상을 한 여력을 보면은 자력 승부로서 가능한 마필이고, 어, 이 마필은 역시 더 있는 그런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데, 어, 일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도 힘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었던 팔 번마 와일드로즈, 어, 조창욱 기수가, 아, 기승을 하는데, 아, 이번 경주 입상의 한 자락은 안고 갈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. 연투 가능하다. 그래서 팔 번마 와일드로즈를, 어, 충마로 선정을 합니다.
네. 저는 이제 출전 마필 가운데서 포인 마필인데요. 어, 이제 육 전을 뛴 마필이죠. 팔 전을 뛴 마필이죠. 팔 전 동안에 세 번을 천사백을 도전한 마필입니다. 그리고 후지의 기수가 기승하면서부터 전력 변화를 보이기 시작한 마필, 직전 경주 입상에 성공한 육 번마 블루워터. 역시 후지 기수가 안장을 이어가고 있고 동거리 도전으로 거리 부담도 없기 때문에 역시 직전보다는 거리를 쭉 걸음을 이, 이 어떤 돌파 기록을 조금 더 줄여나갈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보여집니다. 육 번 블루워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이번 경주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그 경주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흐름인데, 아, 삼 번 퍼블오션하고, 어, 오 번 플래시카드가, 어, 박강순 그 마주가 두 마필을 끌고 나와서 양동작전을 칩니다. 아, 그리고 오 번 플래시카드는 인기 마필로 팔리고 선의권에 선행해서 뭐 앞선에서 움직여주면서 레이스를 주도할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이죠. 근데 과연 버티기가 가능한지 좀 그렇고, 이번 경주 그런 면에서는 아마 배당에서 나름대로, 어, 직전, 아, 외측 코너 그 사행으로 인해서 좀 그 제대로 레이스를 펼치지 못했던 마필인데, 유현명 기수가 다시 한번, 어, 그 기회를 잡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번 경주 두 번째는, 어, 이런 실수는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, 어, 배당권에서 삼 번마 퍼블 오션, 아, 이 마필을, 어, 추천드립니다.
네. 이 주 만에 빠른 출전이긴 하지만요. 역시 십오 조 마방에서, 안호성 마방에서는 뭐 이 주, 사 주를 잘 가리지 않죠. 마필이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면 뭐 바로 연이어서 때릴 수 있는 마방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보험 성격이죠. 이번 플래시카드가 앞선에 끌고 나가면서 다른 마필도 쭉 끌고 갈 것이고, 버티면 들어오는 거고 못 버티면 이제 삼 번마 퍼블오션이 따라오다가 또 경합을 펼쳐서 두 마필 중에 한 마필 승부를 보겠다. 이런 것으로 저도 어, 생각을 해봅니다. 팔 번 와일드로즈, 그리고 육 번 블루워터, 삼 번 퍼블오션까지 세 마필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경주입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고요. 이번엔 국산 오 군 편성입니다. 경주, 요, 요, 출전 두수는 열네 두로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.
이번 경주는 그 삼 파전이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어, 경주가 되겠죠. 이 번마 천지파크, 그리고 십 번마 어, 그라지오, 어, 십 번마 그라지오, 그리고 십이 번마 그린미르, 뭐 이런 마필들이 아마 인기 마필로서 팔리는데, 이렇게 뭐 편차가 이렇게 강하게 나는 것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. 근데 이 번마 이 천지파크는 그 데뷔전 때 입상을 성공을 한 마필이죠. 울주지 마방의 조성곤 기수가 기승한 마필로서 또 게이트도 이번에 이 번 게이트 잘 잡고 또 한 번 다시 한번 음, 선행을 주도하면서 레이스를 전개할 수, 상대가 조금은 직전 경보다 세졌지만은 아, 저, 전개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번마 천지파크를 어, 추천드립니다.
네. 자, 뭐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번 경주 편성이 좀 어렵습니다. 그 이유가 또 이 한두 출전시킨 마필들, 마방에서 일요일 한두 끌고 나오는 마방이 많아요. 어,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삼 번 해피니스, 사 번 테리우스, 오 번 위닝넘버, 구 번 퀸샤인 이런 마필들도 네 두가 지금 마방에서 각각 한두씩 끌고 나오고요. 지금 모멘트하고 그린미르하고 두 마필을 이 윤주영 마방에서 끌고 나왔는데, 윤주영 마방도 일요일날 요 두 마필만 끌고 나옵니다. 그러면서 이 경주에 올인을 시켰어요. 그래서 저는 십육 주 만에 공백을 깨고 나오는 마필이고 천이백 미터를 한 차례밖에 뛰어보지 않았던 마필이지만 이 데뷔전을 빼놓고는 가파른 전력 상승세를 유지하던 마필이고, 오마, 오야마 기수가 안장을 올리면서 좀 공백의 부중이 좀 있어서 부중 극복이 좀 관건이긴 한데 아, 상태는 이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요 레이팅 기반을 은근히 기다렸던 마필로 보여져요. 그래서 저는 국사원에서 강군이 됐지만 이 국사원에서 강군된 이유는 이 마필이 공백이 있기 때문입니다. 공백 마필은 일단 강군을 시켜서 스타트를 시키는 게 레이팅 기반의 첫 번째 전략이기 때문에 십이 번 그린미르 이 마필을 저는 강하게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아, 이번 경주에 나름대로 더 좋은 그런 발걸음을 보여주면서 올라오는 그런 마필은 역시 후지 기수의 안장으로서 이번 경주 아, 그 나름대로 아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세를 구사하고 있는 십 번마 그라지오, 어, 이 마필. 그래서 아마 인기마 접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
예.
자, 이렇게 해서 이 번 천지파크, 공교롭게도 공백이 있는 두 마필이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도 보면 공백이 무색한 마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조심을 하셔야지 돼요. 이 번 뭐 우리 박건우 의원님도 당시에 서두에 말씀을 하셨죠. 공백이 있지만 그 공백은 레이팅 기반을 기다리던 마필들이 나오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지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마필들이 배당을 많이 연출을 했었습니다. 이 번 천지파크, 십이 번 그린미르, 그리고 십 번 마 그라지오까지 세 마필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경주입니다. 경주거리 천오백 미터. 이번에는 국산 사군 편성, 국산학원 암말 편성입니다. 국산 오 군 한두가 뜬금없이 점핑 출전을 해 있고요. 국산 사 군 일곱 두가 출전을 해 있습니다. 요 윈드시티가 국산 사 군으로 오해하실 수 있는데 강군됐습니다. 국산 오 군 마필입니다.
아, 이번 경주가 그 아무래도 지난 경주에 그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이죠. 어, 어, 최규용 이십 조 마방에서 이 번 살아있네하고, 아, 팔 번 마이, 어, 마이스타일 두 마필을 끌고 나왔는데 역시 더 있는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, 어, 추입형 마필이고, 어, 힘을 좀 보여주면서 선취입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, 아, 팔 번 마이스타일, 아, 이 마필을 충마로 선정을 합니다.
이 마필이 계속해서 인기순위 일 위로 팔리고 지금 세 차례째 오착만 세 번을 했죠. 도문 잡아먹는 기계꼴이 됐는데 과연 이제 성곤이가 첫 기승에서까지 그런 모양새를 지켜나갈지가 지금 관건이죠. 성곤이가 또 이번 주에 직접 훈련을 했고요. 자, 이번 경주 출전 두수가 여덟 두로 단출하죠. 어, 거기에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십 조 마방에서 두 마필을 끌고 나왔는데 요거 양, 양동작전 속에 동반 입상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는 삼복승은 이 두 마필을 엮어서 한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예, 팔 번 마이스타일도 그렇고 이 번 살아있네도 그렇고 둘 다, 어, 안장을 좀 든든히 했고, 어, 오야마 기수 안장을 올렸던 뭐 이 번 살아있네도 후지이로 안장이 교체가 됐기 때문에 좋은 그 어떤 걸음이 기대가 된다 보여지고요. 이 번, 팔 번이 들어올 때 딱 낑겨 들어올 수 있는 마필, 머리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한두가 있죠. 그게 바로 삼 번마 원일공주입니다. 지금 소속조 기수인 최시대 기수는 안장이 교체가 됐고 역시 뭐 동영이, 태경이, 금만이 계속해서 바닥을 때렸었는데 이제 최시대 기수로 안장을 교체했다는 건 승부죠. 그렇기 때문에 삼 번마 원일공주를 배당권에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어, 이번 경주 나름대로 그 뭐 레이스가, 아, 이번 경주 일월 삼십일 팔 경주 때 이 살아있네라는 마필하고 같은 레이스를 펼쳤던 마필이죠. 어, 앞선에서 선행권에서 나서면서, 어, 더 있는 그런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고, 어, 초반 순발력이 좀 살아나면서 직선 버티기까지, 아, 가능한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. 아, 그래서 이 마필은 천육백도 뛰어봤고 뭐 그 나름대로 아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육 번마 비케이킹을, 어, 추천드립니다.
그래서 이번 경주는 팔 번 마이스타일, 그리고 육 번 비케이킹, 삼 번 원일공주 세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윈드시티는 국산 오 군 마필이라는 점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이어지는 오경주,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삼 군 편성입니다. 국산 삼 군 두 두, 외산 삼 군 열두 두로 외산 삼 군 마필이 압도적으로 많고요. 순말 편성입니다. 총 열네 두가 게이트로 꽉 채워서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는데, 자, 이번 경주는 편성을 보시면 어, 직전 경주 못 갔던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전력 변화를 보였던 마필들도 있고요. 대표적으로 못 갔던 마필은 뭐 칠 번 남도 트레킹도 그렇고 십사 번 뭐 켄터키 영웅도 그렇고 육 번 미라클라인도 그렇고 이런 마필들이 이제 못 갔던 마필들에 속하고요. 자, 이번 경주 제가 노리는 마필은 인기권역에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아, 이번 경주 오경주는 뭐 무-, 또 터무니없는 고배당보다는 꽃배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주. 인기권역에 있는 마필들을 조합을 잘해서 일, 이 위 인기권이 아니고 한 삼 위부터 칠 위까지의 마필들을 가지고 조합을 잘해서 꽃배당을 노려갈 수 있는 경주입니다. 의외로 받쳐가는 마권에서 한번 배당도 노려갈 수 있는 그런 경주라서 이 뭐 거리 미숙한 마필들도 대거 출전을 했고 힘이 차면서 좋은 걸음이 기대되는 순말 편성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역시 에, 꽃배당 한번 강하게 노리고 가는 경주로 우리 이제 뭐 육 경주를 우리 또 박건우 의원님께서 마무리를 해주실 텐데 육 경주 또 오 경주, 어, 육 경주를 준비하는 꽃배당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참조하시고 현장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두 추천을 부탁을 드릴까요?
아, 이번 경주에서는 그 나름대로 배당에서 한번 그 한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, 그런 마필이 있습니다. 천육백 미터에 아주 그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서 아, 이번 경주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. 예, 국산마 삼 군에서 지금 뛰고 있는 마필인데, 아, 이번 경주, 아, 육 번마 미라클 라인입니다. 육 번마 미라클 라인. 이번 경주 최시대 기수가 아, 준비를 잘하고 나온 마필이고 나름대로 천육백에 대해서 아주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. 그래서 이 마필이 들어온다 그러면 한번 배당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해서 배당 마필로 어, 추천드립니다.
네. 이 마필이 선취평 마필인데 직전 경주는 이제 승군전에 거리 첫 도전 나서면서 조금은 뒤로 쳐졌죠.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그냥 탐색하는데 조금 더 의도를 뒀던 것 같아요. 인기순위 일 위로 팔리긴 했는데 저희들이 이 마필 기본 능력만 가지고 인기 순위를 잡았던 것 같고 실질적으로 이제 마박에서는 탐색전에 가깝지 않았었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한번 탐색도 마쳤고 출전 마필 가운데 유일한 포인 마필이에요. 저도 이 마필은 강하게 노리고 가는 마필 중에 한두입니다. 예, 국산 마필이 십일 번 코리아킹하고 육 번 미라클라인하고 두 마필인데, 예, 코리아킹은 뭐 바닥을 때리는 마필이기 때문에 육 번 미라클라인이 만약에 같이 외산 마필하고 붙어서 들어온다 그런다면 배당이겠죠. 저도 이 마필은 노리고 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역시 추천해 주신 만큼 현장 상태 꼼꼼히 살펴서 꽃배당 강하게 노리면서 배당까지 한번 챙겨가는 욕심을 내보는 그런 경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적중을 모토로 한다는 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이어지는 육 경주 이월 십오일 이월 삼 주차 마지막 일 호 경마 부산교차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. 우리 박건우 의원님이 마무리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주시는 만큼 먼저 의견 듣겠습니다.
아, 이번 경주가 그 지난 경주에 사연이 있었던 그런 마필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아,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에 연연하지 않고 아, 이번 경주 아, 십 번 바세바 파크하고 같이 아, 맞짱을 뜨면서 입상이 한 자락을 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되는 마필을 놓고서 어, 때립니다. 이번 경주 십 번 바세바 파크가 인기 마필로 팔리면서 아마 뭐 최강의 그런 그 충마로 팔릴 텐데, 아, 이번 경주는 아, 바세바 파크는 받치는 마권으로 갑니다. 아, 그래서 아, 제가 노리는 복병마를 놓고 지난 경주에 사연이 있었던 그런 마필이죠. 이 마필을 놓고서 때리면서 아, 이번 경주 그, 그 삼복승까지도 한번 중배당을 노려서 갈 수 있는 그런 마필 때리고 받치면서 배당을 노려보는 그런 승부 경주로 가겠습니다.
예. 이번 경주도 지금 열두가 출전을 했는데요. 외산 일 군 마필이 네 두로 더 적습니다. 지금 그 스타볼트 팔 번 마필은 강군대서 외산 이 군인 마필, 이 군 마필입니다. 일 군 마필이 아니고 이 군 마필입니다. 점핑 출전을 해 있는 마필이고요. 국산 일 군 다섯 두로 국산 일 군이 오히려 외산 일 군보다 편성이 더 많습니다. 참조하시고요. 우리 박건우 위원님께서는 뭐 역시 이 바세바 파크를 상대하면서 이겨갈 수 있는 마필을 한두 놓고 강하게 승부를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요. 참조하시고 현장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마무리 경주인 만큼 오 경주 적중시켜드리고 또 현장에서 육 경주까지 또 적중되시기를 또 저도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월 십오일 일요일 이월 이 주차 마유주가 마지막 부산교차 일 호 경마 여섯 개 경주 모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사 경주, 오 경주와 육 경주 두 개 경주를 박건우 의원님과 제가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는 만큼 다른 경주는 몰라도 이 상위군 경주 두 개만큼은 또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시면 좋은 결과로 어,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말씀 부탁드릴까요?
아, rating 시스템이 아직 안정적으로 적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, 아무래도 rating에 대한 그 변수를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요. 아, 일요일 경주는 그 금요일 경주보다는 조금은 아, 그 변화 어, 또는 거기에 대한 그, 어, 그, 어, 뭐라 그럴까, 인기도에서 적응하는 것이 좀 낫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어, 흐름도 많습니다. 그렇지만은 역시 최선을 다해서 어, 저희들은 적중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아마 좋은 그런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우리 박건우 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이제 레이팅이 이 주차째 시작이 됩니다. 강군된 마필들이 승군을 하기도 만만치 않고 승군한 마필, 이 일반 마필들이 승군을 하기도 강군이나 승군이 이렇게 만만한 그런 레이팅 시스템은 아닙니다. 근데 한 바퀴는 돌아야죠. 한 바퀴는 돌아서 사 주, 오 주는 돼야 이게 레이팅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되고, 어, 또 강군된 마필들도 그 해당 군에서의 어떤 진모, 진면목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점에서는 이월 한 달 정도는 조금 넉넉한 마음, 마음을 가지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한번 탐색을 좀 하시는 경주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월, 예, 이월 이 주차 마요 주간 이월 십오일 일요일 경주도 역시 이제 설, 휴저, 설 휴장을 앞두고 마지막 일 호 경마인 만큼 여러분들과 저희들에게 또 건승, 또 좋은 설 보너스가 될 수 있는 경주로 저희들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